뇌파 생체실험의 충격적 진실, 당신의 가족이 가해자가 될 수 있다. 뇌파 생체실험이란 무엇인가? 뇌파 생체실험은 인체의 뇌파를 측정하고 이를 기반으로 한 다양한 기술적 시도를 포함합니다. 이 기술들은 인간의 감정 행동 및 심리적 상태를 조작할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기술이 우리 사회와 개인에게 미치는 영향은 심각합니다. 인간을 조종하는 기술의 그림자. 최근 들어 뇌파 생체 실험과 같은 기술이 사회 전반에 퍼지고 있는 현상이 심각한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은 단순한 실험을 넘어 사람의 의식을 통제할 수 있는 시스템의 일환으로 사용될 가능성이 큽니다. 따라서 피해자뿐만 아니라 가해자들도 무의식적으로 이 시스템에 의해 조종당할 수 있습니다. 조직 스토킹 괴롭힘의 새로운 패러다임. 조직 스토킹은 피해자를 지속적으로 괴롭히는 새로운 형태의 집단적 폭력입니다. 가해자는 남녀노소를 불문하며 심지어 어린 아이들도 포함될 수 있습니다. 그들은 피해자 근처에서 불쾌한 말을 하고 조롱의 웃음을 보이거나 심지어 폭력적인 행동을 일삼기도 합니다. 주변에서의 폭언, 죽어라는 말과 같은 상스러운 욕설이 피해자에게 직접적으로 전달됩니다. 엄청난 스트레스. 피해자는 이로 인해 극도의 스트레스와 불안감을 느끼게 됩니다. 이러한 현상은 단순한 괴롭힘을 넘어 사회 전반에 걸쳐 나타나는 문제임을 인식해야 합니다. 피해자와 가해자 경계가 모호해진 상황. 피해자는 뇌파 생체 실험과 조직 스토킹의 공격을 받으며 고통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괴롭힘의 주체가 되는 가해자들도 피해를 받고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들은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의 결과로 조종당하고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신체적 심리적 영향. 피해자는 다음과 같은 심각한 영향을 겪게 됩니다. 심리적 고통, 불안, 우울증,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피티에스디 등. 신체적 건강 문제, 다양한 신체적 증상, 면역력 저하, 만성질병의 발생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